2주만 설탕을 끊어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생각보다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영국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하버드대 출신 내과 전문의 사우라브 세티 박사는 단 2주 동안만 설탕을 끊어도 신체에 큰 긍정적 변화가 나타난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먼저 부기가 빠집니다. 세티 박사는 눈 주변의 붓기가 줄고 간에 쌓인 지방이 감소하면서 뱃살 역시 빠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설탕 섭취로 둥글둥글해졌던 얼굴형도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돌아오며 여드름이나 붉은 반점이 사라져 피부가 맑아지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장내 미생물의 회복입니다. 설탕을 끊으면 건강한 미생물이 다시 자리를 잡아 신체 전반의 면역력과 건강 개선에 기여하게 됩니다. 미국 네바다대 사만다 쿠건 박사 역시 비슷한 의견을 내놨습니다. 그는 초기에는 두통이나 배변 변화 같은 불편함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시기를 넘기면 뇌 기능 향상과 에너지 증가를 경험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설탕을 줄이면 체중 감소 효과는 물론 머리카락과 피부, 손톱까지 건강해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며 당뇨병, 심장병암 등 만성질환 위험도 낮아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단 2주 설탕을 끊는 작은 도전이 몸과 삶을 바꾸는 큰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